최근 방송가에서는 트로트 스타 영탁를 둘러싼 연봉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SBS, MBC, 그리고 TV조선 등 주요 방송사들이 영탁를 영입하기 위해 뜨거운 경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영탁의 한 발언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TV조선이 한 번 배신했어, 다시는 안 가라는 충격적인 말을 남기며 팬들과 방송 관계자들에게 큰 이슈를 던졌습니다. 영탁는 예능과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각 방송사들이 그를 영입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특히 TV조선은 국민가수 시즌 2분의 마스터로 영탁를 다시 한번 초청하고자 했으나 영탁는 이번에는 참여할 생각이 없다고 단호하게 밝혔습니다. 그는 음악 활동보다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진짜 모습과 일상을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는 의지를 표명하며 더욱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반해 MBC와 SBS도 영탁를 자사 예능 프로그램의 고정 출연자로 섭외하기 위해 초대장을 보냈으며 그의 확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 방송사마다 영탁를 위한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영탁의 선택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탁의 바쁜 일정으로 인해 모든 방송사에 출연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결국 영탁는 SBS, MBC, TV조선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며 이 과정에서 출연료 경쟁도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SBS는 영탁에게 1억 원에 달하는 출연료를 제안하며 가장 높은 금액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송계의 한 관계자는 영탁가 어느 방송사를 선택하든 그의 성공은 보장될 것입니다. 각 방송사마다 영탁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김성주를 비롯한 여러 방송계 인사들은 영탁가 TV조선이 아닌 새로운 방송사와 협력할 것을 권유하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성주는 영탁가 TV조선을 떠나 새로운 방송사에서 더 많은 가능성을 탐색하는 것이 그의 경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언급하며 영탁의 결정에 큰 지지를 보냈습니다. 영탁를 둘러싼 방송사들의 경쟁이 가열되면서 그의 선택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영탁가 과연 어느 방송사를 선택하게 될지 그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 방송계와 팬들은 그의 결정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영탁가 새로운 방송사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